안녕하십니까, 강당골 농장입니다. 에, 또 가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 비가 또 한동안 안 오고 있는데, 에, 그래서 오늘은 에, 저희 그 고추밭에 물을 좀 주려고 나왔습니다. 저희 집은 그 앞에, 앞에 그 냇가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. 이 냇가가 물이 말라가지고 풀밭이 되어가고 있네요. 저 밑에 보면, 예, 제가 그 유공관을 하나 묻어놨습니다. 유공관에 묻어가지고, 예, 물을 이렇게 모다로 끌어올려서, 모다로 끌어올려서 그 여기 수도꼭지 연결을 해서, 수도꼭지 연결을 해서 제가 그 농기구 센터에 가면, 예, 요런 물 주는 그 기구가 있습니다. 요걸로다가 제가, 예, 비닐 멀칭 한 대를 쿡 뚫어서, 예, 뚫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아주 그 저희는 그 효과적으로, 어, 냇가 물을 활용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물 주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, 예, 물을 싹 주게 되면 아주 깊이 들어가게 됐습니다. 비닐을 살짝 들어주면 물이 안쪽으로 쭉 들어가요. 그러면 저기 비닐가 부풀어나는 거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해서 저는 물을 다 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물을 주고 영양제를 주고 뭐 그랬더니 아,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예, 한 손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좀 바쁘네. 예. 이렇게 요 고추를, 예, 다 물을 줄 예정입니다. 강당골 농장이었습니다.